네, 이번에는 이런 걸 한번 해볼까요? 그 무도 멤버들의 그 전체 평균 나이는 몇 살일까라는 그런 한번 질문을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해보면서 질문을 던져봅니다. 무도 멤버들이 7명이죠. 그래서 제가 요거는 미리 찾아놨습니다. 그래서 혹시 같이 따라 해 보실 거면 일단 프로그램 그 화면을 잠깐 멈추고 요 개념은 이해하셨죠? 어떤 값을 담아 놓을 그릇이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들을 변수라고 얘기하고 어떤 것이 담길 거냐를 고민을 한다고 했었죠. 예, 계속 계속 제가 똑같은 걸 반복을 할 테니까 한번 계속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수를, 나이는 우리가 이제 보통 몇 살 하면 뭐 몇 살이다, 뭐 27.5세 이렇게 얘기는 안 하죠. 그러니까 이제 보통 우리 그런 값들, 딱딱 떨어지는 값들 정수라고 한다고 그랬고, 정수는 integer라는 그러한 데이터 타입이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그러한 데이터 타입을 담아 놓을 수 있는 int라는 그릇을 우리가 준비를 해서 그 그릇에 어떤 값을 넣어주면 우리가 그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한 어떤 준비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데이터를 준비를 합니다. 지금 이제 우리 문제는 자, 우리 문제를 정확하게 잘 이해를 해야지 이제 항상 그 문제를 풀 수가 있으니까 문제를 다시 한번 이해해 보죠. 문제는 무도 멤버들의 평균 나이입니다. 그러면 필요한 데이터는 그 각각 멤버들의 나이를 알아야겠죠. 그래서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구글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재석 씨하고 박명수 씨는 이미 알았고요. 그 다음에 정준하 씨, 정형돈 씨, 노홍철 씨, 하하 씨, 길 씨 등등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30, 45, 42, 30 이렇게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떤 값들을 알았어요. 그러면 이제 평균, 그럼 평균이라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보통 계산합니까? 모든 값들을 다 더해서 그 몇 개의 값인지로 나눠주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더하기를 해봤는데 이제 지금 시간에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보통 우리가 사칙 연산이라고 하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는 아마 다 간단한 것들은 저희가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암산으로까지 할 수 있는데 이제 컴퓨터 프로그래밍이 좋은 점은 그런 것들을 수천만 명, 수십만 명, 수억 명 이런 사람들의 어떤 값들을 다 더해서 평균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인간이 수억 명을 계산한다는 건 거의 뭐 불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컴퓨터로 할 수 있으니까 자, 이제 그런 것들을 해봅니다. 지금은 몇 명 안 되니까 정말 머리 좋으신 분들은 뭐 암산으로 할 수도 있겠고 그 간단하게 노트로 적어서 할 수도 있겠지만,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이렇게 7명이 아닌 7,000명, 7천만 명이 되는 것도 똑같은 거라는 거죠. 컴퓨터로 할 때는.
저희가 이제 그런 방법을 공부하고 이게 재밌게 흥미있게 이제 해볼 수 있는 게 이제 프로그래밍이니까 다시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평균 나이는 다 더하면 되겠죠. 일단 다 더하면 지금은 저희가 그 조금 어려운 방법으로 가고 있어요. 처음이니까 아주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다시 그 모든 값들을 더하면 결국 어떤 값이 생기겠죠. 그러면 그렇게 만들어진 값들을 또 담아놓을 그릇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처럼 sum 합친 그 값을 담아놓을 그 그릇을 하나 미리 만들어 놓죠. 자, 그래서 우리가 integer 역시 sum이라고 이름을 주고요. 자, 이제 각각의 값들을 다 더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단순하지만, 자, 그래서 유재석 씨서부터 이제 다 더해 주죠. 자, 박명수 씨, 자, 더해 줍니다. 자, 정형돈 씨 먼저 뭐 나왔고요. 그 다음에 다시 J를 치면은 정준하 씨가 나오겠죠. 그래서 겹치지 않게 이렇게 잘 해서 그 모든 멤버들의 그 이름을 이렇게 다 더해주면 그 모든 나이의 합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요게 기본적인 준비입니다. 딱 길씨까지 해서, 자, 이렇게 해주면 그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각각의 값들, 그 이렇게 각각의 이름에 어떤 우리가 값들을 줬고요. 그 값들의 다 합. 자, 지금 뭐 합을 하고 있지만 어떤 값의 차이 이런 것도 다 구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그 차를 보통 우리가 subtraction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sub이라고 하고요. 예를 들면은 박명수 씨와 유재석 씨의 나이 차이가 몇 살인가 뭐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제일 나이가 많은 사람과 제일 나이가 어린 사람의 차이가 얼마인가 뭐 이런 그 뭐 질문들 많이 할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프로그래밍으로 그대로 옮겨 보면 지금은 아직 로직이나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은 또 이제 더 배워야 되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일단 박명수 씨가 제일 많아 보이니까요. 박명수 씨에서 그 다음에 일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박명수 씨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를 빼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지금 길씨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 의미는 박명수 씨와 길 씨의 나이 차이는 얼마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되겠죠. 이제 이렇게 이제 어떤 차이를 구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다시 이제 우리의 원래 문제로 돌아가면 그 5명, 아, 뭐 7명 모든 멤버들의 합을 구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평균이라는 개념은 우리가 평균은 다 더해서 그 개수로 나눈다, 이렇게 알고 계시죠? 그래서 평균을 구하는 거니까 평균은, 자, 평균이라는 값을 또 구해서 담아놓을 그릇을 만들어 봅니다. 자, 그래서 integer라는 그릇을 다시 또 하나 만들고요. 자, 그래서 평균을 우리가 보통 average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자, avg라는 어떤 그 average 평균을 담을 그릇을 만들어 놓고, 자, 평균은 지금 아까 전체 값을 더한 값 sum이죠. 그래서 그 전체 값을 더한 sum에서 얘를 나눕니다. 자, 나누기는 지금 요 오른쪽 shift 키 옆에 있는 요 슬래시라는 그 기호죠. 그래서 이렇게 sum하고 지금 우리는 몇 명인지는 그 일단 쉬어봅니다. 그래서 7명이죠. 지금 일단은 지금 우리의 단계에서는 자, 요렇게 7이라는 숫자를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이제 하드 코딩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제 점점 점점 우리 실력이 쌓아지면 이렇게 하드 코딩은 가능하면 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뭐 배열이라는 뭐 다른 이런 기술들도 나오고 할 거니까요. 하지만 이제 지금 단계에서는 일단은 저희가 이제 하드 코딩을 합니다. 그래서 7로 나누면 결국은 average라는 그 그릇에는 7명의 나이를 합한 걸 다시 7으로 나눈 값이 들어가겠죠. 자, 그런데 이제 그렇게 구해진 값을 출력을 해보려면 다시 nslog라는 그러한 명령을 쓰죠. 그래서 nslog 지난번에 한 것처럼 어떤 우리가 원하는 값을 출력하려면 무도 멤버들의, 그래서 자, 무도 멤버들의 평균 나이는 이렇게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평균 나이는 하고 어떤 값을 넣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을 여기에서 %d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그 구해진 값은 위에서 구해놓은 average입니다. 그래서 average라는 값이 저기 그 %d라는 그 뭐 영어로 표현하면 placeholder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값을 어떤 값으로 대신할. 그래서 항상 그 우리가 여러 가지 케이스들을 고려를 해야 되니까 이제 이렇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 평균 값이 구해지겠죠. 자, 그래서 구해졌는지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답이 나오는지. 자, 그래서 그 답을 얻었습니다. 무도 멤버들의 평균 나이는 37살입니다. 네, 이런 결론을 얻었죠. 자, 오늘은 그래서 여기까지 간단하게 매일매일 그 하나의 에피소드마다 아주 핵심적인 그 내용들만 딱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요 에피소드는 이제 더하기, 곱하기, 우리가 빼기를 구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요 표시는 설명을 드리면 옆에 오른쪽 보면 unused variable sub 이렇게 돼 있죠. 다시 말하면 왜 만들어서 쓰지 않았습니까? 뭐 이런 정도의 그 의문을 물어보는 거죠. 만드셨는데 쓰지 않으셨네요. 왜죠? 뭐 아니면 경고 개념이에요. 그래서 혹시 잊어버리셨나요? 뭐 등등. 우리가 뭐 만들고 안 써도 되지만 이거는 경고죠. 그래서 실행을 하는데 문제는 없지만 아시고는 계십시오라는 뜻에서 이런 메시지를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만들었으니까 자, 이렇게 긁으면 우리가 카피를 할 수가 있죠. 이렇게 긁어서 Command C를 누르면 카피가 됩니다. 자, 복사를 하신 다음에 다시 Command V를 하면 붙여넣기가 되죠. 자, 그러면서 그 sub이라는 거를 만들었으니까 그 내용이 뭔지. 자, sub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개념이 박명수 씨와 박명수와 길의 나이 차이 이렇게 되겠죠. 나이 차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쓰면, 자, 나이 차는 요 자리를 대신할 거는 average가 아니고 sub이죠. 그래서 요거를 sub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ub로 바꿔주면 자, 프로그램이 완성이 됐고, 지금 이제 우리가 더하기, 곱하기, 나누기 등등을 다 이제 해볼 수 있고요. 지금 한번 해보는 걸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를 이렇게 구했고, 나이 차이는 얼마인지 구할 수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그 경고도 없어졌죠. 왜냐하면 sub을 사용을 했잖아요. 저희가 여기 NSLog를 할 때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 경고는 없어졌습니다. 만든 걸 썼으니까요. 자, 그래서 아무 문제도 없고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동작을 해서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무도 멤버들의 평균 나이는 37살이고 박명수 씨와 길의 나이 차이는 8살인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거를 우리가 말로 뭐 할 수 있지만 이거를 컴퓨터 프로그래밍으로 이제 바꿔보는 작업이 의미 있는 작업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 컴퓨터가 그렇게 이해를 했고 우리가 원하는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줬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또 뵙겠습니다.